나이도 아직 뭐 젊다면 젊으니까.
증상은 없었어요.
내가 왜? 내 처지가 왜? 난 되게 이렇게 열심히 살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뇌졸중이 발생하면은 장애가 생겼을 때 회복이 잘 안 됩니다.
계속 뭐 식물 상태로 살아가시거나.
저희가 백만 원. 자, 뇌졸중 이천만 원, 이천만 원. 뇌혈관 천만 원. 어, 요거 올려준 이유가 뇌졸중 플랜인가 보다. 뇌졸중 플랜. 자, 삼만 원에 오십삼 세 뇌혈관이 천만 원 들어가요. 아까 우리 저긴가 보다. 헬스님을 위해서. 오십세 살 위험이 증가해. 위험이. 보험료 한 번 내고 탈 수도 있어. 보험료 일 년 내고 탈 수도 있어. 위험이 증가해. 오십, 오십세 살이라. 그러니까 천만 원은 뇌혈관 진단이야. 가입하고 진단되면 천만 원 타는 거죠. 일 년 넘으면 천만 원, 일 년 안 되면 오백만 원. 확률이 위험이, 위험이 증가한 거니까요. 자, 밑에 게 뇌혈관 이천만 원은 뇌졸중, 뇌졸중 오십삼 세. 자, 무슨 말씀 드리고 싶어 하냐, 싶은 거냐면 뇌혈관을 가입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네, 맞아요, 형님. 뇌혈관을 가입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어. 오십삼 세인데 이게 삼만 원짜리 플랜이에요. 암 오백, 암 오백, 뇌졸중 삼천에 천만 원은 뇌혈관이 껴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이게 별로, 별로 안 놀라실 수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팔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판 적이 없어요. 이거는 어, 나 가족력이 좀 걱정이다 라고 하면 들어오셔야 돼. 들어오셔야 돼. 삼만 원. 뇌혈관 보장 대비하고 싶어요. 그러면 들어오셔야 돼요.